이재명이 반대 세력들을 자기 편으로 만든 노하우를 구미시장에게 말해줍니다.
제가 전에 구미에 강연을 왔다가 어디 공간을 예약했는데 갑자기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저 길거리에서 트럭 위에서 제가 강연을 한 일인데 여기 그 구미 맞죠? 얼마 전에 어떤 유명 가수가 공연한다고 그랬더니 갑자기 취소를 했다면서요? 그거 쪼잔하게 왜 그럽니까? 그리고 이게 특정 시장 또는 특정 정치 세력의 사유물입니까? 권력은 공정하게 행사해야죠. 우리 구미시장이 그랬을 가능성이 있죠. 그 밑에서 했을 테니까. 참고하시라고 제가 경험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성남시장에 취임할 때 소위 보수단체라고 하는 데가 다 저를 싫어했어요. 제가 될 줄 아무도 몰랐어요. 근데 이재명이 됐어요. 그러니 그 사람들이 얼마나 당황했겠어요. 제가 그래서 사회단체, 봉사단체 다 모아놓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여러분, 앞으로 누구 편도 들지 말고 내 편도 들지 마세요. 그냥 회원들 많이 늘리고 원래 그 모임이 가지고 있던 고유의 목적, 봉사활동이면 봉사활동, 사회 공헌활동이면 공헌활동, 그거 열심히 하세요. 내가 치사하게 그런 거 가지고 압력 넣고 그러지 않을 테니까 열심히 하세요. 그래서 제가 예산도 많이 지원해주고 사무실 이런 것도 지원해주고 많이 도와줬어요. 그랬더니 다 우리 편 됐어요.